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밴드 수술하신 지 총 얼마나 경과가 된 상태이신가요?
팔 개월이요.
총 팔 개월 지나셨어요? 체중 감량은 팔 개월 동안 어느 정도 감량이 되셨어요?
사십오 킬로그램가량. 사십오 킬로그램.
사십오 킬로그램가량. 음, 작년 시월가 수술하셨을 당시와 지금 현재 사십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되셨는데 그, 음, 내 삶에서 변화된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자신감?
자신감.
네.
수술하시기 전에는 자신감이 많이 없으셨어요? 어떠셨어요?
음, 자신감도 없고 사람들 앞에 나서지도 못했고.
음, 그러면 주로 집안에서만 생활하셨어요?
네, 네.
음, 그럼 친구분들이나 어떻게 이렇게
안 만났죠.
안 만나셨고요. 음, 지금은 사십오 킬로그램 정도 팔 개월 동안 감량하고 계시는데 지금 생활은 그러면 어떠셔요?
네. 어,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죠. 여기저기.
열기저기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으셔요?
네.
음, 친구분들도 만나시고 가끔 만나시고요.
가끔. 네.
음, 그럼 친구분들, 지인분들은 주위에서 어떤 말씀 많이 하셔요?
어, 많이 빠졌다고도 하시고 이뻐졌다고도 하시고.
음, 그런 말씀 하시면 어, 들으면 어떠세요? 그런 말 들으면.
좋죠.
좋으셔요?
네.
음, 어, 사십오, 팔 개월 동안 총 사십오 킬로그램 감량하셨는데 그 감량 비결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식단 잘 지키고 열심히 운동하고 폭식 같은 거 안 하고
음, 음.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으로 내원해서 <laughs> 이홍찬 원장님께 진료받고 그리고 또 영양선생님하고 식이 상담하고요. 그게 제일 어, 도움이 많이 됐고요. 수술 초반의 마음과 음, 팔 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많이 그때의 마음처럼 음, 마음같이 되진 않지만 어, 그래도 정기적으로 내원하면서 내원할 때마다 어, 마음을 다잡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위밴드 수술을 받으실 분들한테 하시고 싶으신 말이 있으시다면요?
음, 정기적으로 내원해서 상담받고 진료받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러면 이 선생님처럼 그렇게 요요 없이 건강하게 체중 감량할 수 있나요?
네.
하실 수 있, 있을까요, 진짜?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손 흔들어 주셔요.